네, 안녕하세요. 천이서입니다. 자, 오늘 경남스틸 주가 흐름 보도록 할게요. 경남스틸이 지금 이제 뭐 마이너스 십이 퍼센트 전후에서 지금 뭐 왔다 갔다 움직이고 있는데 아직 장중이죠. 두 시 십팔 분 사십삼 초 정도 지나가고 있어요. 자, 일단 거래량이 굉장히 많이 터졌어요. 거래량이 뭐 이제 거의 금요일날 상한가를 갔던 이천만 주 그 이상 현재 거래량이 이천백만 주 터지면서 이제 주가가 이렇게 윗골을 달리면서 장대 음봉으로 빠지다 보니까 와, 이거 주가가 더 올라갈 수 있을까? 이것들은 뭐 세력 이탈 아닐까? 아, 지금 자리에서 매도를 해야 될까? 이제 이런 고민들이 굉장히 많이 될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경남스틸 이제 오늘 시점에서 한 번 더 이제 주가 브리핑이 필요하다고 판단이 되었고, 자, 일단 생각을 한번 해봅시다. 기본적으로 이제 일단은 이걸 먼저 알아야 돼요. 왜 주가는 빠질까? 이거를 먼저 알아야 돼요. 그죠? 왜 주가는 빠질 거고 다시 반등 가능성이 있을까? 그거를 먼저 체크를 해야 되는데, 그러려면 이제 하락을 하는 이유를 봐야겠죠. 하락하는 이유는 여러분이 뭐라고 생각을 하세요? 이거예요, 이거. 뭡니까? 이게 언제 뜬 날짜죠? 사월 이십일일자, 오늘자 뜬 이슈예요. 결과적으로 이재명 같은 경우는 오십 퍼센트 돌파. 그리고 뭡니까? 김문수가 선두, 그 다음 선두가 한동훈, 그 다음 선두가 홍준표. 이거를 봤을 때 무슨 생각 들어요? 아, 이번 대통령은 이재명이 되겠구나 라는 생각이 압도적으로 들죠. 그죠? 근데 기본적으로 이것 때문에 갑자기 경남스틸이 빠진다? 이거는 말이 안 돼요. 왜? 그 전에도 이 내용은 계속 있었기 때문에. 경남스틸이 금요일에 상한가를 갔잖아요. 이 금요일에 홍준표 관련주가 상한가를 갔었는데 이 경남스틸이 상한가를 갔을 때도 어차피 이재명이 되지 않을까? 라는 이 지지율은 원래부터 있었던 내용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것 때문에 빠졌다고 볼 수는 없어요. 중요한 거는 여기 인물 중에서 누구일 것 같아요? 김문수도 사실상 원래 선두였어. 그렇기 때문에 이것 때문에 빠진다도 말이 안 돼. 결국은 얘 때문이에요. 얘 때문에. 한동훈, 한동훈. 그쵸? 자, 보면은 한동훈이가 지금 여기 나오죠. 후원금 한 시간 만에 십일억 칠천오백만 원을 모금했다. 이재명 기록 깰까? 아, 국힘 이 후보 최종 일 강이 한동훈이 될 가능성이 갑자기 부상이 되고 있어요. 그러면서 경남스틸이 빠진 거다라고 생각을 하면 됩니다. 그러면 이거 같은 경우는 일단 지금으로서 얘가 확정이다라고 추측하기에는 저는 조금 이르다고 봐요. 결과적으로 저는 김문수는 안 될 거라고 봐요. 어차피. 김문수는 어차피 안 돼요. 최종적으로. 그쵸? 결국에는 이제 홍준표냐 한동훈이냐, 지금은 이 두 명의 싸움으로 봐야 되거든요. 근데 결과적으로 이 국힘에 관련된 경선 일정을 계속 체크를 해야 되는데, 보면은 이게 내일이죠, 내일. 내일 네 명이 선출이 돼요. 일 차 경선은 민심 백 퍼센트입니다. 이 네 명 같은 경우는 나올 사람이 뻔해요. 김문수, 그리고 홍준표, 그리고 한동훈. 남은 한 명이 누구냐거든. 남은 한 명은 제 생각에 안철수 아니면 나경원, 이 둘 중에 하나가 올라올 거라고 봐요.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안철수가 올라오는 게 맞다라고 보는 사람이에요. 그렇죠? 자, 일단 이렇게 네 명이 선출이 되고 그 다음에 두 명 선출이 사월 이십구일날 된다는 거죠. 그렇죠? 오늘 날짜가 사월 이십일일이죠. 사월 이십구일이면 다음 주 화요일이야. 그러면 결과적으로 내일 네 명이 일단은 선출이 됐어. 그렇죠? 그러면 여기서 뭡니까? 어차피 홍준표 관련주는 반등이 나와요. 오늘 주가가 빠진 거 이거 뭡니까? 그냥 내일 혹은 이번 주에 어차피 반등이 나옵니다. 그 말은 뭐예요? 지금 매도해야 될 이유가 없다라고 봐야 되는 거예요. 두 명 선출이죠. 이 네 명에서 두 명 선출되는 과정에 홍준표가 가능성이 높아진다? 그러면 이 사월 이십구일까지는 뭡니까? 기대감이 계속 올라가는 거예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사월 이십구일인 그 주, 한마디로 뭐야? 다음 주 화요일이죠. 그럼 뭐예요? 그거에 관련된 이제 찍기가 사월 이십팔일 전까지 끝나겠죠. 그럼 뭡니까? 적어도 이번 주는 이 네 명 선출이 무조건 될 거고 두 명 선출이 될 거라는 기대감으로는 뭐야? 주가는 움직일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왜? 홍준표가 어쨌든 강력한 한 명이기 때문에. 만약에 정말 제가 예상한 대로, 제가 말씀드린 대로 김문수가 빠지고 이 최종 두 명 선출에 홍준표나 한준표가 한동훈이 들어갔다고 봐요. 그럼 뭡니까? 그냥 이 두 명의 관련주는 그냥 상한가 직행입니다. 대선 후보 한 명이 최종적으로 결정될 때까지는. 그죠? 그리고 중요한 게 최종 대선 후보 한 명이 결정이 돼요. 그때가 지지율이 진짜예요. 왜? 국힘 쪽이 지금 보수표가 나눠주고 있잖아. 누구는 홍준표, 누구는 한동훈, 누구는 안철수, 누구는 한덕수, 누구는 뭐 김문수 이런 식으로 나눠지고 있다고. 그쵸? 한덕수는 뭐 아직 나오지 않았지만 그 와중에 뭐 이준석표로 빠진 애들도 있겠지. 근데 결과적으로 얘네 국힘 쪽에서 최종 후보 돼서 한 명이 발표가 돼. 그럼 뭡니까? 여기들이 아 이재명은 절대 안 되라고 해서 여기에 또 몰빵되는, 여기에 또 이동되는 표가 있을 거란 말이야. 그럼 그 지지율은 올라가는 거야. 그럼 최종 대선 후보 한 명의 얘의 지지율은 뭡니까? 일단 단기적으로 올라간다고 봐야 돼. 왜? 흩어졌던 지지율이 합쳐지기 때문에. 죽어도 이재명은 안 돼 라는 애들이 분명히 있을 거거든. 그렇기 때문에 거기에 맞춰서 우리가 진행을 해야 돼요. 그런 시점에서 봤을 때 경남스틸 같은 경우는 일단 사월 이십팔일 전까지는 뭡니까?
이 홍준표에 관련된 기대감, 이거에 관련된 재료는 살아있고 언제든지 상한가, 언제든지 이십 퍼센트 전후의 급등은 나올 수 있다라고 봐야 됩니다. 이러한 구간에서 팔 이유가 없다라는 거예요. 생각적으로 얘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상한가를 갔어요. 근데 꼴락 요거 먹고 판다고요? 이 고가를 띄운 자리가 몇 프로입니까 지금? 고가 이 퍼센트예요. 여기서부터 상한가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주가가 미친 듯이 빠졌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주가가 미친 듯이 급락을 했어. 이 매도 물량들을 받아 먹으면서 상한가를 보낸 거야, 매수세로. 근데 꼴락 요거 먹고 팔겠냐고. 여기서 마찬가지죠. 얘가 여기서 여기까지 상한가를 보냈어. 그럼 뭐야? 구천사백 원. 여기 갭을 띄우고는 차익 실현이 나올 수 있을 정도의 퍼센테이지지. 왜? 이 퍼센테이지가 십구 퍼센트거든. 근데 이거는 이 퍼센트야, 이 퍼센트. 이 퍼센트 먹고 판다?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월봉으로 봐도 똑같아. 월봉으로 봤을 때도 얘가 대량 거래 동반한 장대 양봉이 여기 나왔었죠. 윗꼬리가 꽤 달렸었죠. 근데 중요한 게 뭐예요? 중요한 게 이 정도로 월봉 마감이 되잖아요. 그럼 뭡니까? 이렇게 한 번 더 갭은 띄우고 끝납니다. 근데 지금은 뭐예요? 이때보다 훨씬 더 많은 거래량과 훨씬 더 큰 장대 양봉의 몸통이야. 그럼 우리가 생각하는 거 뭐 생각할 수 있겠어? 아, 적어도 우리가 뭐 오월 초든 말든 오월 초든 어쨌든 오월 초를 감안을 해서 여기 고점은 뛰어넘는 살짝의 이 또 윗꼬리가 달릴지언정 뭐야? 다시 요런 흐름들은 충분히 재현이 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가 흐름과 거래량이 그래. 그렇기 때문에 경남스틸 같은 경우는 지금 뭐 이러한 구간에서 이제 매도를 하는 건 굉장히 섣부르다라고 보여요. 제가 일단 이 하이젠 알앤엠을 제가 이런 식으로 옛날에 진행을 했던 적이 있었거든요. 보면은 이제 하이젠 알앤엠을 영상을 제가 먼저 보여드릴 건데 봐봐요. 하이젠 알앤엠 똑같았어요. 일월 달에 찍은 영상인데 봐봐요. 얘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상한가를 갔거든. 그리고 나서 이렇게 갭을 살짝 띄웠거든. 그쵸? 근데 제가 이때도 얘기했어요. 뭐라고 얘기하면 들어보세요. 랠리를 계속 쓸 가능성이 크다. 들어왔는데 꼴락 요거 먹고 판다? 말이 안 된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얘 같은 경우는 보다 결과적으로 신고가 랠리를 계속 쓸 가능성이 크다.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은 지금 현재 가지고 있는 분이라면 매도를 할 자리가 아니라는 겁니다. 맞아. 매도를 할 자리가 아니라고 얘기를 하죠. 그죠? 결과적으로 이때 하이젠 알앤엠 같은 경우도 이제 일월달 같은 경우가 제가 이제 찍었을 때 그때 굉장히 흔들렸어요. 그죠? 근데 결과적으로 뭡니까? 개 급등이 나와야 안 나와요? 나온다라는 거야. 내가 이 종목도 언제 매도를 하라고 했을까요? 고점에 찍히는 날짜가 여기 이월 육일입니다.
삼 일 전에 얘기했어요. 얼마? 오만 원 가면 매도해라. 삼 일 전이면 언제예요? 여기서부터 삼 일 전 일, 이, 삼. 언제? 이월 삼일 날 얘기를 한 거야. 이때도 고가가 오만 원 안 갔어요. 고가 사만 육천이백 원, 종가 사만 천 원. 근데 오만 원 가라고 매도를 했어. 근데 오만 원 대비해서 올라간 거 봐봐. 꼴랑 요거 올라가. 한마디로 뭐야? 오만 원 거는 다 체결이 되고 급락이 나온다는 거예요. 이러한 내용들도 여기서 똑같이 얘기해. 이월 삼일 맞죠? 이월 육일 전에 삼 일 전 이월 삼일. 이때 제가 뭐라고 얘기합니까? 제가 만약에 하이젠이 기본적으로 만약에 오만 원대까지 가요. 우리가 일단 매도를 해야 돼요. 왜? 여기서는 한번 쉬어갈 가능성이 높아요. 얘기하죠. 정확하잖아. 경남스틸 같은 경우도 뭐예요? 경남스틸 같은 경우도 지금 자리가 고점이 아니라는 거야. 아직 이 한 방은 남아있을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일정상 그리고 재료상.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그때까지는 조금 기다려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경남스틸 같은 경우는 제가 이전에도 영상을 찍었었죠. 얘가 여기서부터 이렇게 막 급락이 돼. 급락이 되고 있어. 급락이 되고 있어. 이게 언제였어요? 일월 달부터 일월 중순부터 급락 신호가 나왔어요. 이때도 제가 얘기했어요. 뭐 이거 길게 가져가면 구천사백 원까지는 무난히 갈 거다. 일월 이십일, 일월 중순 얘기하잖아요. 길게 가져가라고 얘기해요. 이때. 금방 구천사백 원 갈 거다 얘기 안 해. 조금 길게 봐서 구천사백 원 들어볼게요. 그러면 다음 저항 매물대를 소화한다고 가정했을 때 우리가 경남스틸을 가져갈 수 있는 목표가 내가 조금 길게 본다라고 하면 얼마야? 사, 자, 구천사백 원대로 봐야 되는 거예요. 이 가격을 우리가 목표가로 가져가야 됩니다. 일월 달에 얘기하죠. 근데 결과적으로 언제야? 찍혀요. 언제? 여기 딱 보면은 구천사백 원. 정확히 사월 팔일 날 찍힙니다. 구천사백 원 자리가 여기예요. 이 자리도 뭐야? 역시나 고점이었던 자리야. 근데 제가 이거 얘기하죠. 결과적으로 이거 다시 아래에서 매수를 할 거다. 이때 매도 사인 나가고 이때 사월 구일은 또 뭡니까? 매수 사인 나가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경남스틸 같은 경우는 뭐 예를 들어서 뭐 칠천백팔십 원부터 육천삼백오십 원 이 구간을 지지 라인으로 보고, 그쵸? 이 구간 안에서는 뭐야? 오히려 분할 매수를 때려야 되는 자리라고 봐. 그 자리가 어디였어요? 여기서부터 여기예요. 그쵸? 이런 자리를 선을 그어보면 내가 여기서 매도하라고 했잖아요. 매도하라고 하고 매수하라고 하는 신호는 어디? 여기서부터 여기를 얘기합니다. 그 뭐야? 더 떨어질 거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결과적으로 뭐야? 더 떨어지고 언제? 여기 사월 십칠일 날 딱 이 가격이 찍혀요. 저는 뭐야? 사월 십칠일 이전인 사월 구일부터 이 자리가 매수가라고 얘기합니다. 그리고 뭐야? 상한가를 가. 그럼 내가 얘기할게요. 이 자리는 매수, 매도 아니요. 이 자리는 뭡니까? 관망해야 되는 자리예요.
뭔 말인지 아시겠죠? 매도를 해야 될 때가 되면은 제가 똑같이 경남스틸 구천사백 원대처럼 뭐야? 매도 사인을 드릴 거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러한 부분들은 공일공 삼이일이 오이사팔 이쪽으로 경남이라고 이제 문자를 보내주셔서 경남스틸에 관련된 최종 목표가 요거를 꼭 다 받으시기 바랍니다. 이러한 내용들은 이제 구독자분들한테 계속 제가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어요. 이때도 구천사백 원 매도하라고 하고 이때도 매수하라고 하고, 이거 뭐예요 지금? 제 영상이 지금 뭐 유료 멤버십 영상인가요? 그러니까 무료로 진행하고 있는 거야. 그쵸? 근데 이제 이번 최종 매도가 같은 경우는 제가 이 비구독자와 구독자분들의 차별화를 위해서 이번에는 제가 영상으로 가격 오픈을 안 하고 그냥 문자 사인만 드릴 예정입니다. 왜? 경남스틸에 관련된 매도가와 매수가에 관련된 실력 인증은 이미 제가 영상 하나 뽑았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추가적인 이제 인증을 위해서 제가 굳이 영상에서 공개할 필요는 없을 것 같고, 여기에 관련된 목표가는 어느 정도 다 문자로 나가서 받은 분들은 받으셨을 겁니다. 거기에 관련된 부분들은 공일공 삼이일이 오이사팔 이쪽으로 경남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셔서 경남스틸에 관련된 목표 매도가 꼭 다 받으시고, 이러한 내용들을 구독자분들한테 무료로 진행이 돼요. 이 구독을 했다라고 해서 문자가 나가지 않아요. 구독을 했다라고 문자를 주셔야, 이 구독자 문자 인증을 주셔야 그러한 내용들이 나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경남스틸 지금 여기 뭐 대량거래 터지면서 윗꼬리 달리면서 음봉 떨어진 거 세력들의 차익 실현, 이탈이라고 착각을 할 수가 있어요. 그렇죠? 거기에 관련된 부분들을 명확히 알아야 되고, 얘네들이 진짜 차익 실현할 때, 진짜 매도를 할 때, 진짜 빠져나갈 때는 반드시 그 흔적이 나오게 수밖에 없게 되어 있고, 얘네들이 매집했던 가격 대비 어느 정도 주가를 띄어서 수익을 볼 수밖에 없습니다. 왜? 얘네들도 결국 돈 벌자고 하는 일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거기에 관련된 계산은 이미 다 맞춰놨으니까 경남스틸을 가지고 있는 분들은 공일공 삼이일 오이사팔로 경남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셔서 경남스틸에 관련된 최종 목표가 대응, 그리고 그날 그날 주가에 관련된 브리핑, 그래서 내가 오늘 보유해야 돼, 가져가야 돼, 얼마 매도해야 돼, 얼마 매수해야 돼, 이런 식의 이제 대응 방안을 꼭 다 받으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제가 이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이제 두 가지의 서비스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같은 경우는 이제 매집주를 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두 번째 같은 경우는 이제 단타 종목을 드리고 있어요. 자, 일단 매집주 같은 경우는 지금 이렇게 서버일치 보시면 아시겠지만 보통 한 달에 두세 개 정도만 드려요. 왜냐면 이제 뭐 한 달에 종목을 막 다섯 개, 열 개 나가 전부 다 매매를 할 수가 없죠. 그렇기 때문에 어느 정도 주식 비중과 현금 비중을 맞추기 위해서 한 달에 두세 개 정도만 나간다라고 보시면 되고, 일단 이러한 부분들은 제가 이제 구독자분들을 조금 이제 늘리기 위해서 진행을 하는 부분이 있어요. 지금 구독자가 만 육천 명 정도가 되는데, 이 부분은 구독자가 이제 십만 구독자가 될 때까지는 제가 계속 이제 무료로 진행을 할 예정이고요.
자, 일단 여기에 있는 종목들, 어, 이거는 다 진짠가? 라는 의심이 들 수가 있는데 실제로 다 검색을 해보면 제가 영상에서 다 언급했던 종목들입니다. 이거 매수하세요, 매도하세요, 이런 식으로. 그쵸? 이제 뭐 우리기술 투자, 뭐 펩트론, 뭐 블루엠텍, 에스지, 알테오젠 실제로 다 나갔던 종목이에요. 예를 들어서 <clears throat> 펩트론 같은 경우도 얘기를 하죠. 그쵸? 이 뭐라고 얘기하나요? 아마 이러한 구간에서 매수를 때려라 라고 얘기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자리가 뭐야? 이런 자리에서 추세전환 시도가 나온다? 그럼 뭐야 이거? 신규 매수, 추가 매수 때려야 되는 자리라는 거예요. 얘기를 하죠. 실질적으로 펩트론의 이 자리가 이제 어디였는지 보시면 딱 여기입니다. 여기. 근데 결과적으로 뭐예요? 이 가격대 전후에서 단기 지지가 나오고 급등이 됐어요. 그러면 급등이 나왔을 때 언제까지 급등이 나왔을까요? 딱 시월 중순까지 급등이 나왔습니다. 그쵸? 이날 펩트론 같은 경우도 이렇게 매수하라고 얘기하죠. 여기서는 뭐라고 얘기하나요? 언제까지 가져가라고 얘기하나요? 보세요. 얘가 시월 중순에 출시된다고 했으니까 최소 우리는 못해도 뭐예요? 시월 중순 혹은 조금 더 얘기하죠. 시월 중순까지 가져가라. 그리고 이게 알테오젠 같은 경우는 지금도 들고 있어요. 다른 종목들은 다 완전히 매도가 됐죠. 근데 알테오젠 같은 경우는 보시면 제가 이제 사월 팔일 날 십육만 오백 원 정도의 매수가 들어가서 삼십만 원대에서 절반 매도하고 아직도 절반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알테오젠도 실제로 나갔던 종목이에요. 삼월 이십칠일 날 얘기하죠. 뭐라고 얘기합니까? 블록딜 나왔을 때 이 노란 색깔 색칠한 부분까지 내려온다? 그러면 여기서는 무조건 종목이 없는 사람들은 신규 매수, 종목 위에서 평단 이 가격 위로 있는 사람들은 추가 매수를 때려야 될 자리입니다. 얘기를 하죠. 삼월 이십칠일 날 얘기를 하는데 실질적으로 알테오젠이 삼월 이십칠일 날 이제 그 전에 아마 되게 불안했었던 분들이 많아요. 삼월 이십칠일이면 이제 여기거든요. 여기 삼월 이십칠일 여기. 그쵸? 누가 보더라도 추세가 이탈이잖아요. 근데 이러한 부분들 제가 어디서 매수를 하라고 얘기하나요? 정확하게 여기서부터 여기 이 가격대에 들어오면 그냥 신규 추가 때려라 라고 얘기합니다. 실질적으로 주가가 이제 삼월 이십칠일부터 시작해서 어떻게 됐는지 보면은 삼월 이십칠일 보세요. 날짜가 급락이 나와요. 그쵸? 급락이 나오고 여기 또 떨어집니다. 떨어집니다. 그쵸? 떨어져요. 정확히 여기서 지지가 돼요. 보이시죠? 정확하게 어떻게? 딱 이 가격대. 여기까지 떨어질 거니까 기다리고 이 가격대 오면 매수를 해라. 그죠? 실질적으로 어떻게 됐어요? 이 구간 지지받고 이렇게 계급등하는 상황이 와요. 정확하게 이 가격대 보면 십육만 오천 원, 칠천 원 전후이죠. 한마디로 여기서 얘기하는 부분이 이 매수가 진짜였다는 거예요. 근데 이제 어느 정도 이제 뭐 매도 같은 경우도 잡아드리는 게 에브리봇 같은 경우도 제가 이제 이월 이십삼일 날, 그쵸? 이제 사만 칠천 원에서 매도가 됐다라고 나오는데 에브리봇 보면은 상황이 하한가가 나왔거든요. 하한가. 그쵸? 하한가. 정확하게 하한가 나오기 전에 주가 흐름이 언제였는지 아세요? 딱 이거입니다. 이날. 이날 보시면 언제예요?
이월 이십삼일. 그렇죠? 그리고 여기 이월 이십오일. 누가 보더라도 더 급등할 것 같지만 다음날 하한가가 나와요. 이러한 내용들도 제가 여기서 얘기를 합니다. 이월 이십이일 날 뭐라고 얘기합니까? 그럼 이런 자리는 어떤 자리죠? 매도 자리야, 매도 자리. 어. 차익 맞죠? 차익 실현을 해야 되는 자리예요. 차익 실현을 해야 되는 자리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거를 제가 장 끝나고 다섯 시 십이 분에 찍습니다. 신고가는 지금이 아니다. 언제다? 내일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찍는 거죠. 실질적으로 에브리본 이월 이십이일이에요. 다음날 신고가는 내일이라고 찍은 거죠. 장 끝나고 찍었으니까 다음날 매도, 그 다음날 하한가가 갑니다. 급락이 나와요. 매수만큼 중요한 게 뭐다? 매도라는 겁니다. 이러한 부분들을 제가 되게 애매하게 얘기를 하진 않아요. 항상 매수를 해야 될 자리는 매수를 하세요. 매도를 해야 될 자리는 매도를 하세요. 그렇죠? 단순히 뭐 어떻게 애매하게 얘기하면서 그냥 니들이 알아서 판단해, 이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공일공 삼이일이 오이사팔, 내가 이러한 매집주를 정말 정확한 매수, 저점 매수, 고점 매도를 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공일공 삼이일이 오이사팔로 이제 매집이라고 보내주셔서 이제 이러한 내용들을 꼭 다 받으시길 바래요.